천구백구십 년 일월 구일
네. 일월 구일.
남지현. 이렇게 말하면 잘 모르실 거예요. 포미닛 가수 아시죠?
아, 아, 네네. 예전에
예, 예, 예.
얼굴이 저 기억은 안 나는데. <laughs> 어, 어,
이분의 운이 좀 어때요? 이천이십사 년도. 갑자기 기사 보다가 이분이 다시 나오셔갖고
음, 음. 근데 끼는 많은데 어, 탑을 좀 못 찍는 사람이거든요. 이 사람 자체가. 예쁘, 예쁘겠죠. 뭐 연예인이니까 예쁠 건데 얼굴은 예쁜 상이고 사주 자체도. 어, 근데 아, 이게 이 사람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끼와 재능이 물론 다분하긴 한데 그게 타고난 게 엄청 뭔가 딱 하나 집어 잘하는 게 없는 사람이거든. 이 사람 자체가. 음. 그래서 이 사람도 가물이에요. 신가물이라 어, 일 등을 자꾸 하고 싶어 하는 욕심은 많고 어, 하고 싶은 거는 항상 많고 호기심도 많은 사람인데 일 등이 되기가 좀 힘들죠.
더 잘 풀릴 수 있는 그런 거 있나요, 혹시?
그리고 중요한 게 이 사람이 좀 아, 아까운 건요. 어, 인복이 엄청 좋지는 않다. 이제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인복이 되게 좋아가지고 잘 풀리는 사람들도 있고 뭐 주변에 기회가 막 마침 잘 닿아가지고 되게 막 성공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사람은 뭔가 기회 같은 거는 많이 주어지는데 아주 대단한 기회, 좋은 운들이 팍팍팍팍 들어와지는 않는 거죠. 그러니까 계속 살 수는 있어요. 연예인으로 살 수는 있는데 뭔가 팍 치고 올라가고 이런 게 좀 덜하죠.